오늘도 보조자료의 특성과 종류, 효과에 대하여 이해할 수 있다라는 학습 목표를 가지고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아이슬란드에는 뭐가 없다 그랬어요? 숲이 없다 그랬죠? 또 하나 없는 거, 포유류라 그랬죠? 숲과 포유류가 없다는 것은 아이슬란드가 굉장히 황량한 그런 섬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오늘은요, 중간 1, 교과서 116쪽 여섯 번째 줄 중간 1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 1 소제목은 북극곰은 왜 아이슬란드에 올까라는 소제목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중심 내용은요, 아이슬란드와 주변의 위치 및 북극곰의 이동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15쪽의 9번째 줄 이런 내용이 있죠. 북극선을 한번 밟아보기 위해서. 자, 북극선을 한번 밟아보기 위해서. 요게 왜 나왔냐면, 자, 그림지 섬에 가는 배를 탔다랬죠. 작가는요, 왜 그림지 섬을 가려고 했을까요? 자, 그림지 섬은 정확히 북극선이 지나가는 위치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북극선은, 자, 북극은 위도 66.33분에 위치합니다. 바로 그림지 섬이 정확하게 북극선이 지나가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혹시 북극선을 한번 밟아볼까 해서 작가는 그림지 섬에 가는 배를 탔습니다. 그 다음에 115쪽 10번째 줄 여기 있죠. 10번째 줄부터 13번째 줄. 자, 10번째 줄부터 13번째 줄 읽어볼까요? 아이슬란드는 대략 북위 63도에서 66도까지 자신의 몸뚱이를 북대서양에 걸치고 있다. 아이슬란드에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면 거대한 그린란드 대륙이 나온다. 그린란드 남부는 아이슬란드보다 위도가 낮은 곳에 있다. 자, 이 부분, 지금 선생님이 읽은 이 부분은 보조 자료로 어떤 자료가 들어오면 좋을까요? 자, 위치가 나오니까 그 위치에 대한 뭐가 보조 자료로 지도를 활용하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115쪽에 12번째 줄. 자, 그린란드. 요 그린란드는 지도에서 지난 시간에 살펴봤지만 대서양과 북극해 사이에 있는 세계에서 가장 큰 섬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그린란드는 뭐뭐라고 부르는데, 그린란드는 아까 북극선이 지나가니까 뭐라고 불러요? 북극이라고 부르겠죠. 북극이라고 부르는데, 자, 그린란드는 우리 지금 아이슬란드 계속 이야기하죠. 아이슬란드와 달리 국도의 큰 면적이, 자, 무슨 선? 그렇죠. 북극선 북쪽에 위치해요. 그런데 아이슬란드는 그렇지 않죠. 그 다음에 115쪽에 15번째 줄 보세요. 15번째 줄에 뭐라고 나와요? 아이슬란드는 북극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아이슬란드는 북극이라고 부르지 않는다. 그 이유가 몇 쪽에 나옵니까? 그 이유는 115쪽에 15번째 줄부터 16번째 줄에 나와 있죠. 자, 왜 북극이라고 아이슬란드를 북극이라고 부르지 않나요? 이유는 전 국토가 북극선, 그러니까 북위 66.5도 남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북극이라고 부르지 않죠. 우리 지도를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지도를 보면은 그린란드가 있고 아이슬란드가 있는데 이 아이슬란드를 우리가 북극이라고 부르지 않는 이유가 바로 뭐라 그랬어요? 66.6도. 북극선은 66.33도, 66.33분에 위치한다 그랬죠. 그러나 아이슬란드는 66도 아래에 위치하기 때문에 북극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 아이슬란드의 뭐 그림지섬이 어딘지 모르지만 요 부분은 북극이 딱 지나가기 때문에 이제 올라가 봤죠. 작가는요.
자, 그 다음에 115쪽에 21번째 줄 한번 볼까요? 무슨 이야기가 나옵니까? 아이슬란드에 내려온 북극곰들은 주로 뭐뭐에서 오는 친구들이다. 자, 아까 아이슬란드하고 가까운 곳에 위치한 섬 뭐예요? 그죠? 그린란드. 그린란드에서 오는 친구들이다. 그럼 얘네들을, 북극곰들은 어떻게 오느냐? 이렇게 오죠. 그린란드에서 떨어져 나온 바다 얼음 조각을 타고 있다가 우연에 가깝게, 자, 어디에 가깝게? 우연. 뭐 작정하고 온 건 아니고 우연에 가깝게 아이슬란드에 도착하게 된다. 자, 바다 얼음은 항상 고정돼 있는 건 아니죠. 바다 위에 있는 얼음이니까 고정돼 있는 게 아니에요. 요거는 116쪽 첫 번째 줄에 있습니다. 자, 고정되어 있지 않으니까 북극곰들이 고정되어 있지 않은 곳에 있다는 거는, 자, 북극곰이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116쪽 네 번째 줄서부터 다섯 번째 줄 한번 내용 볼까요? 116쪽에 네 번째 줄서부터 다섯 번째 줄, 이런 얘기가 있죠. 큰 바다 얼음판에서는 걸어서 돌아다니지만 바다가 나타나면 다음 얼음판까지 헤엄쳐 건넌다. 자, 요것이 큰 바다 얼음판에서는 걸어서 돌아요. 얼음판이니까 걸어 다니겠죠. 땅 같으니까요. 북극곰에게는. 그러다가 바다가 나타나면 헤엄을 쳐요. 헤엄쳐서 건너니까 당연히 어떨까요? 북극곰은 뛰어난 바로 수영 실력을 갖추게 되겠죠. 자, 북극곰의 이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바다 얼음을 타고 물범 사냥을 해요. 큰 얼음판에서는 뭐 한다 그랬죠? 뛰어다녀요? 수영을 해요? 걸어다녀요? 얼음판에서는 걸어서 돌아다닌다 그랬죠. 그 다음에 얼음판과 얼음판 사이를 헤엄쳐서 건넌다. 결국은 뛰어난 뭐다? 수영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16쪽 여섯 번째 줄.
한 번도 쉬지 않고 687km를 헤엄친 북극곰도 있다. 687km. 결국은 이 글의 중심 소재인 이 북극곰은 누구를 가리키냐면 20741, 아마 실험 대상이 되어 있던 곰인가 봐요. 자, 여기까지가 중간 1이죠. 자, 그러면 질문 하나 할까요? 아까 선생님이 지도를 보여줬죠. 114쪽에 사용된 보조자료. 자, 이 보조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는 것. 여러분들 그 교재를 보시고요. 한번 풀어보세요. 자, 각조의 4번 일어나 주세요. 자, 몇 번이 될까요? 자, 그리고 그렇죠. 3번이 정답이 되겠죠. 내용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도움을 준다.